내 성적표 오랜만에 볼래? 시험 날에 시험 치러도 안 갔어. <laughs> 어? 대학교 가줄게? 가기만 해줄게. 약간 이런. 취업할 생각 있으면 해준다는 거야. 이제 이거를 위해서 내가 서울까지 가야 되나? 그때 뭐지? 엄마가 내 얼굴만 보면 한숨 쉬던 시기였거든요. 이제 이때 버튜버 첫 수입 만 원을. 엉? 정신과? 근데 나도 심리상담사 하고 싶었는데 대학원 가야 된다고 해서 접었잖아. 대학원 이거 악명이 너무 높아가지고. 대학원 사람 사는 곳이라고요? 근데 난 뭔가 살면서 날먹을 많이 해서 내가 대학원 갔으면 또 뭐 있어서 날먹 되지 않았을까? 이런 망상에. 왜냐하면 나 대학교 졸업 좀 날먹으로 했거든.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수능도 날먹으로 그냥 벼락치기 하고. 은근 3회 날먹을 많이 했어. 아, 나 평점 몇 점이냐고? 나 3.2? 몰라? 몇 점이지? 내 성적표 오랜만에 볼래? 내 성적표입니다. 어때요? 1.5 어때요? 이거 몇 점이지? 평점이? 3.5예요. 중간에 4.5는 매우 잘했습니다. 오레이플. 이거는 코로나 컵으로. 이거 하나씩 확인할 때마다 기분 지렸어. 내가 또 하면 하지 인간이거든. 이거 하고 이건 0.5점. <laughs> 학교를 안 나가서. 여러분 난 구라를 안 쳐. 난 F 지잡 때 F 받고 편의점 다녀요. 이때 F 4개. 이때 오버워치 한다고 정신 없어서 난 거짓말을 안 쳐. D는 심지어 이거는 교수님이 개 심하다고 D 줬음. <laughs> 근데 심지어 나 이거도 뭐였냐면 시험 날에 시험 치러도 안 갔음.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레전드인 게 이때 좀 상아처럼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면 난 대학교를 가기 싫었는데 엄마가 대학교만 가라고 해서 진짜 대학교만 가줌 인간. 그러니까 엄마가 대학교만 가라고? 어? 대학교 가줄게? 가기만 해줄게? 약간 이런. 그래가지고 딱 가는데 이제 밤새도록 오버워치하고 잔다고 시험날 못 간 거예요. 근데 시험 못 본 애들은 따로 시험을 다시 보러 오래. 그래가지고 나 여기서 이제 시험을 보는데 내가 여기서 쓰다가 전 거임. <laughs> 진짜 레전드 쓰레기인데 그래가지고 교수님이 넌 안 되겠다 해가지고 넌 진짜 뭘 하고 지내는 거냐, 대학교에 의지가 없냐, 공부에 의지가 없냐, 학점에 욕심이 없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봤어 나한테. 그래가지고 저는 졸업만 하고 싶은데요 이렇게 했는데 왜냐면 나는 그 대학교 1학년 때 무지의 절정. 나는 그냥 학교만 다니면 졸업인 줄 알았어. 근데 최소 학점이라는 게 있고 이런 걸 몰랐어. 최소 학점이라는 게 있고 아니 개긴 건 아니고 그게 막 싸가지 없게 말한 건 아니긴 해. 그래가지고 이때 이제 딱 했는데 근데 이때는 국가 장학을 못 받았거든요. 저희 집이 그 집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이때부터 가세가 약간 기울면서 <laughs> 아니 이때부터 가세가 약간 기울면서 이때 국가 장학금이 나올 수 있었는데 학점이 안 돼서 못 받는다는 거임.
그래가지고 이때 2.4점이면은 국가장학금이 안 나오는구나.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이때부터 이제 그래도 3점만 넘자, B만 받자 이 마인드로 이제 이때부터 극장을 봤다가 이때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근데 심지어 이때 뭐냐면 이때는 친구가 있었어요. 2018년도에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근데 친구가 막 다 챙겨줬어. 시험 문제 나올 거 알려주고 결석한 날에 수업 녹음해서 주고 막 디저트 있으면 막 챙겨주고 막 엄청 챙겨줬거든 친구가. 근데 이때 휴학을 같이 했어. 19년도에 휴학을 같이 했어. 근데 부산대로 편입을 한 거임. <laughs> 나는 그냥 놀았는데 1년 동안 방송하고 1년 동안 방송했거든 이때. 이때 역캠이었거든요. 방송하면서 막 친구한테 막 아 나 오늘 방송하면서 막 한 달에 100만 원 벌었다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친구는 그 사이에 공부를 열심히 한 거야. 그래가지고 나는 토익 공부를 왜 하지 이 생각을 했어. 난 편입하는지 몰랐으니까. 이제 복학할 때가 돼서 아 이제 학교 가야 되네 이렇게 복학하는데 갑자기 나 할 말이 있어 언니 이러는 거야. 동갑이긴 한데 내가 빠른 년생이라 언니라 불렀거든. 그래서 뭔데 말해봐 이렇게 했거든. 그러니까 나 사실은 편입에 성공해서 부산대를 갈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어? 너 편입을 준비했어? 이렇게 했는데 아 나는 안 될 줄 알고 안 되면 너무 부끄러우니까 말을 안 했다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 축하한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나 친구 없으면 학교 어떻게 다니지? 그렇게 됐거든요? 근데 이때 코로나 터진 거임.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학교를 혼자 안 다녀도 되면서 이제 딱히 녹음본이랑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야. 그냥 인터넷 강의로 하니까. 홈그라운드 집에서 해가지고 그래서 이 친구 없으니까 이제 열심히 혼자 해야지 해가지고 이때는 나름 뭐 괜찮았다.
누가 보면 1년 조지고 군대 갔다 와서 정신 차린 성정 같은
아 그런가? 아 그렇긴 하네. 그래서 졸업 딱 했지.
근데 가족 주거 학과는 왜 간 건가요? 그냥 성적 맞춰서 간 건가요?
아 왜 갔냐면 성적 맞춰서 간 건 아니고 엄마가 대학교는 제발 가라고 했는데 재밌어 보이는 과를 가고 싶은 거야. 남들 가는 막 경제학과 막 이런 거 말고. 이게 트랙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심리 상담이고 2번이 캐드. 이게 주거고요. 주거 트랙이고요. 이게 가족 트랙이거든요. 근데 우리 아빠 친구 중에 공장 사장님이 있어. 근데 캐드를 할 줄 알면 거기 취직시켜준다고 하는 거야. 근데 이거 하면은 집에서 일할 수 있어. 그 집에서 그냥 도면 그려주고 막 약간 이런 느낌? 집에서 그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그냥 가고 약간 그런 거여가지고. 그래가지고 나는 캐드 배워서 개꿀다리 인생 살아야지 약간 이러면서 집에서 방송하고 재택근무하면서 개꿀다리 인생 살아야지 이러면서 그냥 그래 일단 이거 해가지고 그러니까 1학년 때는 둘 다 해보고 이제 2학년 때 고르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1학년 때는 둘 다 해보고 재밌는 걸로 해야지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노잼인 거예요. 주거 트랙이 너무 노잼인 거야. 건축 도면 그려야 되거든? 아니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그냥 2학년 때 이 심리상담 트랙을 가가지고 그래서 막 그 거근 그 뭐지? 그 남근 프로이트의 뭐 어쩌고 그런 거 배웠지.
프로이트의 남근 어쩌고, 그거 있잖아. 오이디푸스 콤플렉스 그거 그런 거 배웠지. 아무튼 뭐 그런 거 있어. 아무튼 그런 거 전공이었어. 그리고 방어기제도 배워요. 여러분이 맨날 저한테 방어기제 있다고 하는데 8개 넘게 있는데 막 투사 뭐 등등등 방어기제 이런 거 있어. 배워서 잘 써먹는다고? <laughs> 배웠으니까 써먹는 거지. 그게 맞지? 그래가지고 이거 배웠는데 학교 다니면서 알바하면서 하다가 원래는 공무원 공부하려고 했는데 방송하다가 잘 돼서 지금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근데 사실은요, 그 가세가 기울기 전에는 엄마가 대학교 졸업만 하면 카페 차려준다 했거든요? 그 편의점 하나 차려준다고 했음. 근데 우리 엄마가 코인에 돈을 말아먹어가지고 <laughs> 코인 거품일 때 돈을 말아먹어가지고 졸업을 하니까 엄마가 말이 바뀌어. 엄마 그럼 약속했던 편의점 이러니까 엄마가 아니 근데 그게 엄마가 해줄 수가 없다. <laughs> 엄마가 코인만 회복하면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나보고 영어 공부를 진짜 제발 좀 하라고 했거든. 왜냐면 나 영어를 진짜 못해가지고 수능 때 7등급 받았다 했잖아. 약간 이래가지고 그때 영어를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영어 공부를 안 했고, 그래서 내가 졸업하고 한 2개월 정도 그거 했어. 쇼핑몰 상세 페이지 만드는 거. 웹디자인은 아니고 그냥 여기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거 있잖아. 그래서 이걸 직업으로 할까? 또 생각했거든? 원래는 프리랜서 느낌으로 했는데 취업할 생각 있으면 해준다는 거야. 세전 250 준다고 했어. 이런 거 만드는 거, 이런 거 만드는 거 했거든요? 근데 너무 피드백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었어. 아, 한 번에 말해주면 되는데 이거를 계속 하나 고치면 또 하나 또 5개 고쳐달라 그러고 또 고치면 또 고쳐달라 그러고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아, 근데 원래는 일을 하려고 했어, 그거. 근데 솔직히 말하면 언제 잘릴지 모르잖아. 취직해서 일을 하고 싶으면 서울에서 와서 일을 하라는 거임. 근데 서울에 혼자 가서 살면은 돈이 많이 들잖아. 이제 이거를 위해서 내가 서울까지 가야 되나? 약간 이렇게 생각이 돼서 못 갔지. 그러니까 남들도 다 이렇게 살긴 하는데 내가 이거를 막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웹디자인 일을 위해서 서울까지 가는 건 좀 그렇다는 거지. 집에서도 프리랜서 하면서 벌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가 그래 그러면은 이제 영어 공부를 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라고 했는데 내가 그래서 그럼 공무원 공부를 하겠다 이렇게 해서 공무원 책을 샀거든? 막 되게 있잖아. 내가 이제 스트리머를 그만뒀잖아요? 뭔가 계속 미련이 남는 거예요. 나도 나름 꿈이 있는데 그렇게 급한 것도 아니고 막 취업이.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잘해보고 싶은 거야. 나도 내 꿈을 이뤄보고 싶은 거임. 그래가지고 이제 딱 공무원 책을 샀어. 근데 박스도 안 뜯었어. 그래서 이제 아, 한 번만 해보면 안 되나? 이렇게 생각한 거야. 원래는 내가 저녁에 캠방을 했는데 마침 또 나랑 같이 저녁 캠방을 하던 언니가 버튜버로 잘 됐어. 아침 방송으로. 진짜로 아침 방송을 사람들 별로 없을 시간에 방송을 하면 괜찮지 않나? 해가지고 나도 진짜 한번 해볼까? 그거 한번 했는데 뭔가 역경이 있긴 했지만 잘 돼서 여기 있어. 여기 있긴 해. 그래서 그때 뭐지? 엄마가 내 얼굴만 보면 한숨 쉬던 시기였거든요. 근데 우리 엄마 입장에서는 방금 내가 얘기하면서 떠오른 건데 약간 한숨 쉴만 했던 게 맨날 집에 처박혀서 게임 하루 종일 하고 있고 방송한다고 설치고 <laughs> 한숨 나올 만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나 이렇게 살다가 3월 26일에 버추얼하고 3월 29일에 150명 보러 왔거든요, 방송에. 이제 이때 버튜버 첫 수입 400만 원을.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말하니까 엄마가 미쳤다. <laughs> 정말 400만 원을 벌었다고? 약간 이렇게 해서 미쳤다. 이거 해야 된다. 약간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네먼유 한 거 언제냐고요? 4월 13일 아닌가? 네먼유가? <laughs> 다시 돌아가도 네먼유 하냐고요? 근데 약간 노이즈 마케팅이 됐지 않나. 왜냐면은 제가 이때 150명이었는데 네먼유 한 번 하니까 평청 50명 늘고 얼굴 까니까 평청 100명 올라와서 300명씩. 그래가지고 이게 노이즈 마케팅 돼가지고 니니아로는 학고 시절이 없었지만 전생에는 학고였죠. 3년 정도? 닉네임 몇 번 갈았냐고요? 닉네임은 근데 저는 한생은 한 번밖에 안 했어요. 한생 니니아로 캠에서 버튜버. 아니 난 이게 좀 억울한 게 한생을 몇 번이나 했다고 하는데 한생을 한 적이 없어. 한 번밖에 없어. 그러니까 달리문이었는데 닉변을 한 거야. 이건 종겜스 시절. 이제 나는 근데 이제 롤에 빠져가지고 롤 스트리머가 되려고 그냥 닉변을 한 거임. 왜냐? 사람들이 다 나보고 곰이라고 불러서. 왜냐면 롤 닉네임이 창곰이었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다 나보고 곰이라고 불러서. 그래가지고 창곰이. 중간에 이제 준비를 하다가 무산된 게 있는 거지. 여기 무산된 게 있긴 해. 별해가 있었는데 이거는 데뷔도 한번 못 해보고 끝났고요. 그리고 메르냥 하나 있었는데 이거 한번 키고 그냥 끝났음. 그냥 다시 돌아왔음. 그리고 접었음. 그러고 방송에 재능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접겠습니다. 이러고 접었음. 기업세는 다 떨어졌다니까? 그리고 기업세가 그렇게 지금처럼 막 스텔라이브, 허니즈 이런 것처럼 잘 나간 그런 시절이 아니긴 해. 나 때는 개인세가 훨씬 잘 나갔어. 그때는 그 니지산지 있었는데 니지산지 내가 지원하려고 하니까 철수했고 <laughs> 그때 떨어진 거 V리지랑 하나는 비밀이고 V리지랑 프리 여기 떨어졌어요. 니아요? 니아도 잘 나가게 됐죠. 근데 옛날에는 이제 판때기 돈이 없어서, 그러니까 판때기를 사려면은 돈이 필요하잖아. 기업세 하면은 판때기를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임. 기업세 하면 캐릭터 뺏기는 거 아니냐고? 근데 뭔가 나도 기업세를 안 하는 게 낫다고 생각했던 게 개인세를 잘 되기도 했고, 그리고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있었지 않았을까? 내가 하는 발언이나 그런 점에서 좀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성대결절도 왔잖아요. 뭔가 그런 점에서 좀 그런 게 좀 있었지 않았을까?
이것저것 문제가 좀 생겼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몰라, 기업세 근데 엄청 부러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그냥 개인세가 낫다 싶을 때도 있고. 솔직히 말하면 이제 기업세 부러운 점 1번 일단 동료가 있다. 근데 단점도 동료가 있는 게 아닐까? 왜냐면 열등감 느껴지잖아. <laughs> 열등. 야, 춘애는 저기 저 게임 잘하는데 너는 왜 이따구냐. 약간 이런. 케이기는 종게임 잘하는데 왜 너는 이렇게 하냐. 막 이런 거 열등감 들지 않을까? 그리고 기업세 그 부러운 점 2번 그 약간 그거 가능하잖아. 그 매니저님이 밴했네요. <laughs> 약간 이거 <laughs> 나도 좀 선 넘는 거 밴하고 싶은데. 아니 나도 <laughs> 약간 채팅창 관리를 해준다. 아 사장님이 안 된다고 해서. 그래서 이거 부러워. 근데 확실히 근데 기수 같은 거 있는 건 좀 부럽긴 한 듯? 약간 든든하잖아. 아 그리고 데뷔 방송도 많이 보러 와주고. 그리고 아 잘 모르겠다. 근데 막 허락받고 해야 되잖아. 안 좋은 점. 근데 허락받고 하는 게 좀 현타올 것 같아. 허락받고 하는 거 귀찮을 것 같아. 역시 0번은 역시 그 수익을 쉐어해야 되니까. 근데 이건 솔직히 말해서 기업세가 크면 뭐 이해될 듯? 뭐 결국엔 기업이 있어서 내가 돈을 버는 거라고 생각하면. 근데 사실 그 장단이 있지 않나 싶어요. 개인세 하면 개인세대로도 재밌어. 이거저거 하는 게 신의상도 나 하고 싶을 때 내고 약간 <laughs> 그런 것도 있겠다. 생각해보면 내가 기업세를 해본 게 아니라 모르겠지만 교복을 내가 존나 입고 싶어. 근데 사장님이 니아야 너 곧 29야. <laughs> 뭔 교복이냐? 넌 그냥 섹시로 가자. 가슴 까! 이렇게 하면 어떡해? <laughs> 사장님 지지한다고요? 사장님이 이해도가 높으시다고요? 그래서 아무튼 나름 저는 지금 방송에 너무 만족 중이라서 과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기업세 얘기도 나왔는데 그때 무슨 맨 잘 지내니까 뭐 결국에 결론 다시 도전해본 건 잘한 것 같다. 뭔가 이런 삶 못 살아봤을 거 아니야. 스트리머들 너무 부러웠는데 이런 삶 못 살아봤을 거 아니야. 도전이 없으면. 근데 약간 좋긴 한 듯. 왜냐면은 아 물론 이게 진입 장벽이 있긴 한데 버추얼인데 약간 인간 이은주로 여러분한테 기억되는 것 같아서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환생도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크크크크크. 곧 죽어도 니니아로 죽겠다.